처럼 우리가 보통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는 문제가 대표적인 곱의 법칙 문제야. 자, 우선은 자연수 n이라는 수가 나왔을 때 n이라는 수가 나오면 항상 뭐부터 한다? 약수라는 말이 있으면 소인수 분해합니다. 그래서 a의 알파제곱 곱하기 b의 베타제곱 곱하기 c의 감마제곱. 단 a, b, c는 어떤 수다? 어, 소수가 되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자연수 n의 약수의 개수, 약수의 개수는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을 곱하는 거야. 자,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칠십이라는 수는 어떻게 소인수 분해나? 팔, 구, 칠십이니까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의 제곱이지, 그치? 맞아요? 자, 그러면 이의 삼 승 안에 있는 약수들은 뭐가 되냐면 일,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삼의 제곱의 약수는 일, 삼, 삼의 제곱이 되는 거야, 얘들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팔의 약수가 될 수 있는 가지수는 이의 세제곱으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몇 개다? 일을 포함한 네 개라는 뜻이고, 삼의 제곱이라는 약수는 일을 포함한 몇 개? 세 개. 그래서 총 몇 개? 열두 개가 된다는 얘기야. 무슨 얘기냐? 일하고 일이 곱해져서 일이란 약수, 일과 삼이 곱해져서 삼, 일하고 삼의 제곱이 곱해져서 구라는 약수가 나온 거고, 이하고 일이 곱해져서 이, 이하고 삼이 곱해져서 육, 이하고 구가 곱해져서 열여덟, 사하고 일이 곱해서 사, 십이, 삼십육, 팔, 이십사, 칠십이라고 하는 이 총 열두 개의 약수가 나온다는 뜻이 바로 이거야. 그러니까 일일이 다 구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해줘? 지수에다 일을 더해준 건 어떠한 약수 때문에? 일이란 약수가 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야. 그래서 각각의 지수에다가 일을 더한 수들의 곱이 바로 자연수 n의 약수의 개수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자연수 n의 모든 약수들의 합은 어떻게 표현하느냐? A의 알파 제곱에 나올 수 있는 모든 약수들은 일, A, A제곱 쭉 해서 어디까지? A의 알파 제곱까지. 일, B, B의 제곱 쭉 B의 베타 제곱까지. 일 더하기 C 더하기 쭉 해서 C의 감마 제곱까지. 그러니까 각각의 모든 약수들의 합, 지금처럼 칠십이의 모든 약수들의 합을 구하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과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 워낙은 얘네들을 전개하면 결과적으로 모든 약수들의 합이잖아. 그치? 맞아요? 그럼 먼저 이걸 전개하고 연산하냐, 전개하기 전에 연산하냐? 전개하기 전에 연산하지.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이 형태들은 어떤 형태들이야?
초항이 일이고 공비들이 각각의 소수가 되는 등비수열의 합이니까 등비수열의 합 공식 갖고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자연수 n의 모든 약수들의 곱이래. 여기 있는 애들을 죄다 곱할 거래. 그래서 이거는 공식으로 외워놓는데 n이라는 수의 이분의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감마 플러스 일의 거듭제곱의 형태가 된대. 자, 무슨 얘기냐면 칠십이라는 수를 선생님이 이렇게 표현할 거야. 일 곱하기 칠십이, 이 곱하기 삼십육, 삼 곱하기 이십사, 사 곱하기 열여덟. 맞아요? 그 다음에 육 곱하기 십이. 맞아요? 그럼 이 각각의 곱이 칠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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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이. 얘네들을 다 곱하면 칠십이에 그래서 몇 제곱? 여섯 제곱이 된다고. 모든 약수들을 곱하면 칠십이 여섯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외운다? 아, 얘네들의 모든 약수는 칠십이에다가 지수가 들어가는데 이 지수가 바로 약수들의 개수들이 들어가면 된다. 걔네들을 뭘로 나눠준? 이로 나눠준 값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삼 플러스 일, 이 플러스 일을 곱한 걸 이로 나눠주는 형태들이라는 거. 그래서 약수에 대한 것들은 세 가지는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돼. 이해합니까?